저희 교육과정 중에 어떤 장르의 요가를 하시는지 궁금하다고 질문하신 분이 계셔서요. 어, 아마 그 장르라고 하는 건 어떤 아사나 어, 프로그램을 진행하는지에 대한 질문이셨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우리나라 그 티티씨의 대부분이 다 특정한 아사나를 주제로 해서 지도자 과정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마 그런 질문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. 그 저희 지도자 과정에서 아사나 파트는 전체 요가 수행의 일부분인데요. 그거는 요가 전체에서도 사실 아사나가 부분인 것과 어, 맥을 같이 하고 요가 얼라이언스에서 인증하는 국제 요가 지도자 과정의 그 기준을 따른 것입니다. 저희 지도자 과정에서의 아사나 파트는 이렇게 진행, 진행이 될 건데요. 크게 세 개의 파트로 진행이 됩니다. 첫 번째 파트는 어, 요가 수업의 기본이 되는 수리아나마스카라 네 가지를 수행을 하게 되실 거고요. 두 번째는 어, 몸의 가동성과 안정성을 위한 움직임을 주제로 저희가 제안드리는 아사나와 움직임을 수행을 하시고, 또 여러분들도 그 주제에 맞는 움직임과 아사나를 같이 탐구하고 찾으실 거예요. 그래서 작은 수업들을, 마이크로 레슨을 계속 만들어보고 시연하는 그 과정을 보내실 거고요. 어, 앞에 수련했던 것을 바탕으로 자신의 몸과 마음을 돌볼 수 있는 그런 자신만의 수업을 만드는 것을 세 번째 파트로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아사나 수업을 할 때 제일 강조드릴 점은 어떤 아사나를 하시든 그 순간에 자신의 몸과 마음을 온전히 알아차리고 있는지를 제일 강조를 드릴 거고요. 그것은 명상의 한 방법으로서 아사나를 수행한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그런 경험과 수련이 있을 때 다른 사람들에 대한 적절한 안내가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